5월 14일 금요일 5분 말씀, 잠언 7장 후반부에 있는 본문입니다. 잠언 6장 후반부에서부터 잠언 7장 전체에 이르기까지 음녀에 관한 말씀, 성적 스캔들과 관련된 경고를 들려주시죠. 어느 한 젊은이가 길을 지나 골목 모퉁이를 돌아섰습니다. 그 골목 모퉁이를 돌아서자 거기에는 어떤 한 여인이 기다리고 있죠. 그 모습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지라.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음란한 여인은 길에 서 있고 길 모퉁이 광장에 서 있습니다. 실은 이 남자가 저 길 모퉁이를 돌기 전에 이미 저만치 길가에서 부르는 지혜의 소리를 들었었죠. 광장에서 크게 외치는 지혜의 초청을 들었었습니다. 하지만 그 길과 그 광장에서 부르는 지혜의 소리에는 외면하고 돌아섰습니다. 그 부름이 귀에 들리지 않았고 그 초청이 마음에 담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이 길목 모퉁이를 돌아선 이 음란한 여인의 초청과 부르는 소리에는 귀가 솔깃합니다. 대체 이 음란한 여인이 무슨 소리로 유혹했던 것일까요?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런 자리에서 아무래도 가장 부담스러운 것은 마음이겠죠. 불편한 마음, 죄된 심정들이 있다면 아무래도 거리낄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 불편한 마음을 화목제, 서원제를 다 드렸다 하는 것으로 씻어내려 합니다. 지금 이 자리는 분명 화목을 위한 자리는 아니지만 목소리에 귀가 솔깃한 이 남자는 여인이 하는 말을 듣고 마음의 짐을 덜었을 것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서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기다리고 있었다는 얘기고 기다릴 뿐만 아니라 돌아다니면서 찾고 있었다는 얘기죠. 얼마나 고마울까요? 얼마나 감동스러울까요? 마음의 부담을 벗고 이 여인이 들려주는 고마운 감동스러운 말에 귀가 촉촉해진 이 남자는 여인의 뒷말을 듣고는 꼼짝을 못합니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온 밤을 불태울 그 침상의 화려함, 그 매혹적인 잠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가자, 오라 하는 초청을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 젊은 남자는 이 음란한 여인을 따라 그 침상으로 들어갑니다. 만약 우리가 그 젊은이의 모습을 지켜보았다면, 창문 밖으로 이 남자의 모습을 지켜보았다면 어떤 생각, 어떤 마음이 들까요? 부러운 마음이 들까요? 아니면 안타까운 마음이 들까요? 그 안타까운 마음을 오늘 잠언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여인은 오라 했고 이 젊은이는 따라갔습니다. 실은 오라 한 여인이 이 음란한 여인만은 아니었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골목을 돌아서기 전 지혜가 먼저 오라고 광장에서 불렀었습니다. 하지만 지혜에 돌아선 이 젊은이는 음란한 여인을 향해 따라갑니다. 실은 세상을 향하는 우리의 모든 걸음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운 말씀이 매일 아침 광장에 서서 우리를 부릅니다. 그런데 그 지혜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들이지 않고 도리어 내 눈에 좋은 것, 내 귀에 좋게 들리는 것, 내 마음에 좋아 보이는 것을 따라가는 우리들의 향방 걸음이라면 그것은 실은 이 젊은이가 보이는 어리석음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여 잠언은 오늘 우리의 걸음이 비뚤어지지 않게 하시려고 다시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십니다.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오늘도 우리를 미혹하는 길에 치우침이 없이 우리를 부르시는 지혜의 말씀을 따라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